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C언어 기초 100제 풀이 47번 가겠습니다. Go go go. 47번 시프트 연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제 비트를 이용한 시프트 연산. 정수 한 개를 입력받아 두 배 곱해 출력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두 배 곱해라는 거네요. 그리고 시프트 연산이라는 거, 비트 좀 알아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문제 설명을 보면 정수 한 개를 입력받아 두 배 곱해 출력하자라고, 곱하기 2 하라는 뜻이겠죠. 참고로 곱하기 2의 값을 출력해도 되지만 정수를 두 배로 곱하거나 나누어 계산해주는 비트 단위 시프트 연산자, 그러니까 비트 연산자죠. 꺽쇠 꺽쇠 이렇게 왼쪽 꺽쇠 꺽쇠 오른쪽 꺽쇠 꺽쇠를 이용한다라고 했네요. 우리 그냥 곱하기는 너무 쉬우니까 비트 연산을 이용한다. 비트 단위 연산. 다음 이진수 형태로 저장되어 있는 값들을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지정한 비트만큼 밀어주면 두 배씩 늘어나거나 반대로 줄어든다. 어허, 이런 특징이 있네요. 시프트 비트를 가지고 왼쪽으로 하면 두 배씩 곱해지는 거 늘어나고 오른쪽으로 하면 줄어든다. 자, 비트. 자, 해볼게요. 왼쪽 비트 시프트 요렇게가 될 때는 오른쪽에 0이 주어진 개수만큼 추가가 된다. 오른쪽에 0 추가. 오른쪽 비트 시프트가 될 경우에는 왼쪽에 0이나 1이 개수만큼 추가가 된다. 그런데 0이 추가될 때는 양수일 경우, 1이 추가가 될 때는 음수일 경우에 이렇게 되는 거네요. 아하. 범위는 32비트를 넘어서 이동되는 비트는 삭제가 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아하. 이것들은 잘라서 없어져 버린다. 32비트는 우리 정수를 나타내는 거죠. 정수 하나는 4바이트니까 4바이트는 32비트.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고, 예시를 한번 보면 설명이 또 잘 나왔겠죠. int a는 10. 자, 10이 돼 있네요. 10인데 프린터를 하면 요거를 어느 쪽으로 움직였어요? 요렇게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죠. 왼쪽으로 움직일 때는 두 배 한 것과 같다라고 돼 있죠. 그래서 왼쪽으로 a를 왼쪽으로 한 칸 움직여라. 그럼 한 칸 움직이면 한 칸에 뭐가 돼요? 0이 오른쪽에 0이 추가가 되고, 다음에 이거는 오른쪽으로 움직여라. 오른쪽으로 1만큼 한 칸 움직여라. 그러면 나누기 2 한 거와 같구나. 두 칸 왼쪽으로 움직여라. 그러면 4배 한 거와 같구나. 그리고 두 칸 오른쪽으로 움직여라 하게 되면 나누고 나누어서 뭐가 된다? 2가 출력된다. 자, 이런 거죠.
비트 연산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비트 되어 있는 거 한번 볼게요. 나와 있는 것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A는 1010 이거 설명했었죠. 1, 2, 4, 8, 16, 32 쭉 나가고 1의 자리, 1이 있는 자리만 더해라 해서 8하고 2하고 더했더니 10이 됐다. 그래서 이 A라는 변수에는 지금 10이라는 값이 저장되어 있구나. 그리고 이쪽으로 왼쪽으로 한 칸 움직여라, 이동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한 칸 이동을 하고 그 새로운 자리에, 빈자리에는 0을 채웠다 라고 했더니 1, 2, 4, 8, 16이 된 거죠. 그래서 16자리가 1이고 4자리가 1이에요. 그래서 16과 4를 더했더니 아하, 20이 되는구나. 다음 반대로 A를 다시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이래요. 그랬더니 여기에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두 칸. 여기에 있는 것은 지금 따로따로 계산하세요. 이거 따로, 이거 따로. A에 지금 10이 들어있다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10이 들어있는 거고 오른쪽으로 갔더니 두 칸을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원래는 1010 있던 게 두 칸 땅땅 이동되고 여기에는 0이 채워진 거죠. 그리고 다시 1, 2 했더니 여기에 2 자리만 1이죠. 그래서 결과가 2가 나온 겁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알아놔야 될 것은 만약에 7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까라는 거죠. 그래서 1, 2, 4, 8이라고 했을 때 7 같은 경우는 이거, 이거, 이거죠. 그래서 0, 1, 1, 1이라고 할 때 어떻게 돼요? 올라가는 거는 한 칸 올라가는 것은 상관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1, 2, 4, 8, 16, 1, 1, 1, 0 이렇게 해서 채워지겠죠. 여기 뒤에 0이 채워지겠죠. 이렇게 한 칸을 예를 들어서 7을 이쪽으로 한 칸 이동을 했으니까 그러면 8, 4, 2 더하면 어떻게 되죠? 14죠. 7을 곱하기 2 한 거하고 똑같죠. 자, 그런데 0, 1, 1, 1 이러면 1, 2, 4, 8 해서 7이죠. 그것을 이쪽으로 7을 이쪽으로 한 칸 이동해 볼게요. 그러면 0, 0, 1, 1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0으로 채워지니까 그래서 1, 2 하면은 3이 나오네요. 7을 나누기 2 하면은 3, 6, 5, 3.5가 되는 건데 2.5는 어떻게 돼요? 날아가 버리네요. 이러한 문제가 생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시프트 연산을 할 때 홀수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겨요? 이런 오차가 생긴다 라는 것까지 알고 계시면 더 좋겠습니다. 자, 이제 문제 풀러 가볼게요. 자, 여기는 정수 자리로 하면 되겠네요. 정수 한 개겠네요. 변수부터 선언해 볼게요. int a, 아까 우리 위에서 a라고 했죠. 그리고 scanf 가로 열고 따옴표 퍼센트 d로 받아들일 거예요. 무엇을? ampersand a를. 그리고 세미콜론 print f 다음에 퍼센트 d로 출력해라. 무엇을? A에 shift shift 1을, 그러니까 A를 왼쪽으로 한 칸씩 이동해라. 비트를. 그리고 세미콜론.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실행하기, 복사, 붙여넣기, 엔터. 두 배가 됐죠. 반대로도 한번 해볼까요? 반대로. 반대로. 다시 F11번, 그 다음에 컨트롤 V, 엔터. 반이 됐죠. 512가 됐네요. 네, 잘했습니다. 이제 제출하러 가봅시다. 컨트롤 A, 컨트롤 C. 자, 제출 버튼 누르고 컨트롤 V, 제출. 어? 잘못된 거래요. 이런 이런 이런. 뭘까요? 얘를 반하면 어? 얘가 아니래요. 뭘까요? 아, 바보다. 이걸 제출했어요. 이걸 제출해야 되잖아요. 그죠? 컨트롤 A, 컨트롤 C. 아, 연습을 하고 난 뒤에는 항상 다시 한번 더 해야 돼. 그죠? 다시 가서 소스 제출하고 얘를 이렇게 바꿔라. 이래야지 두 배가 된다. 제출. 네, 정답. 여기까지. 자, 시프트 연산인 거 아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앞에서 이진수 배웠잖아요. 그 이진수를 잘 기억하시고 그걸 응용해서 시프트 연산까지 이어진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안녕하세요. 머털쌤입니다. 코드업 C언어 기초 100제 풀이 48번 가보겠습니다. Go go go. 시프트, 자, 비트 시프트 연산이라고 되어 있네요. 한 번에 2의 거듭 제곱배로 출력하기. 우리 앞번 47번에서 시프트 연산을 하면 두 배가 된다라는 걸 배웠습니다. 한 칸 이동하면 두 배, 두 칸 이동하면 네 배, 그리고 세 칸 이동하면 뭐 8배, 이런 식으로 배로 거듭 제곱으로 증가한다라는 것을 배웠죠. 자, 그것에서 이제 설명을 좀 더 자세하게 볼게요. 정수 두 개 A, B를 입력받아 A를 B의 배 곱한 값으로 출력해보자 라고 되어 있네요. 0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죠? 10까지. 다음에 얘를 거듭제곱 10배까지 하겠다라고 되어 있네요. 10을 10배까지 하겠다. 예를 들어 1, 3 입력이 되면 1의 세제곱 해서 8 이렇게 나오도록 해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거듭제곱은 이렇게 A와 B를 적어주면 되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되어 있으면 이제 가볼까요? Int A 입력을 하나, 변수를 하나 선언하고요. Scanf, scanf 가로 열고 %d 다음에 컴마 다음에 ampersand a를 받아들이고 다음에 프린트하죠. Printf 가로 열고 쌍따옴표 %d 하고 컴마 어떻게 하는 거예요? 거듭 제곱이니까 왼쪽으로 가야 되겠네요. A를 꺽쇠 꺽쇠, 이게 비트 연산이라 그랬죠. 비트 시프트 연산. 그리고 승이 있어야 되겠네요. 컴마 B까지 하고 다시 여기에는 뭘 받아들여요? %d 다음에 컴마 ampersand B 해서 B승이랬죠. A의 B승, 그죠? A의 B승 걔를 받아들여야 되고 여기에는 B만큼 이동해라 라고 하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10의 10승 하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10의 10승. 우리 그럼 실질적으로 해보면 되는 거죠. 자, 해볼게요. 자, 실행해서 10의 10승을 출력해라. 오호, 10240, 그죠? 1240이네요. 이것을 long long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LONG, LONG 로 하고 long long은 LL이죠. LL, LL, LL 이렇게 적어보면은 되겠죠. 자, 이 상태도 했는데 똑같이 나오면 되겠죠. 10, 10, 엔터. 똑같네요. 굳이 long long으로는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죠? 이렇게 컴퓨터한테 물어보면 가장 빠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제출하러 가볼까요? 컨트롤 A, 컨트롤 C, 제출 버튼, 컨트롤 V, 제출. 네, 정확한 풀이 잘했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